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 국제협상방송을 운영하고 있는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서울 학여울역에 있는 세텍 서울무역전시장에 한번 와서 매우 창조적인 제품을 하나 소개하려고 왔는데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MBC 건축박람회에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왔는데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국제협상전략영어회 3권, 모두 4권의 전문 서적을 저술한 이종선 소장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킨텍스에 가서 어떤 회사 제품을 우연히 보고서 매우 아주 이런 제품이 있구나 해서 이 제품을 소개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침 그 사장님께서 이 회사가 이번 그 세텍에서 열리는 건축 박람회에 와서 출품을 야외에서 하고 있습니다. 제품이 커가지고 여러 개 제품이 있어가지고 소개하려고 왔습니다. 사장님을 좀 만나서 한번 이 제품을 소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찾아뵙겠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가 이제 세텍 서울무역전시장이죠. 서울무역전시장인데 제58회 MBC 건축 박람회인데 우선 주인공이 사장님을 찾아뵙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존함이 어떻게 되시죠?
뭐예?
사장님 존함.
아, 김자 술자 <laughs> 김술입니다.
네, 김술, 김술술 뭐든지 잘 풀리라고 드린데 저하고 이제 통화는 했어요, 그죠? 사장님하고 몇 번 했죠.
예, 통화는 시간이 바쁜 관계로 자주는 못했지만 카톡으로서 서로 소통은 했죠.
예, 예, 몇 번 했죠. 그래서 네네. 그래서 지난번에 그 킨텍스 전시장에서 뵙고서 야, 이 제품 너무 좋다. 그리고 제가 그때는 좀 간단히 그 사진만 찍었는데 이렇게 전시장에 오신 거 축하드리고요. 지난번은 실내였는데 여기는 어쨌든 5개잖아요.
예.
그래도 여러 제품을 출품하셨는데 여기 보니까 이 제품의 이름이 뭔가요, 사장님?
이 제품 이름은 믿음 고급형이라고 합니다.
네.
믿음 고급형인데 이거는 제품이 보면 데크가 작고 아담한 사이즈에 이걸 갖다 여기 내면 그 집에 그 맞춤형이 될 뿐더러 또 그 집의 마스코트가 될 수 있는 아주 특이한 제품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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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보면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마하 퍼걸리라고 이렇게 썼고 또 이렇게 품질 혁신 대상 기업이고 상도 받고 많이 그러셨어요. 그래서 마하 21 KS 퍼걸 글로리 본사 공장이 경상남도 김해시 한림면, 그죠?
예, 예.
한림로 119-13에 있습니다.
한림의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는데, 쉽게 얘기해서 이거는 우리가 그 서울에서도 있는 무슨 이렇게 아주 가볍고 간단한 그런 그 뭐 비치 파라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아주 튼튼하고 바람 불고 태풍이 불어도 끄떡없는 그런 제품이네요. 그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근데 종류가 되는데 이 제품이 가장 크고 무거운 것 같습니다. 이 제품 보니까
예, 이 제품이 봉황입니다. 이름이 봉황이고, 그리고 큰 거에 비해 가지고, 인물값도 하고, 굉장히 견고하고, 가성비 생각하고, 시원하고, 깔끔하고, 2차 관리비가 안 들어가는 아주 특별한 제품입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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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리고 이거는 저 흔히 말하는 뭐 이렇게 그런 질문을 하는데 이걸 뭐 농촌 같은데 뭐 서울에서 도심에 됐지만 이걸 그 행정기관의 허가를 받아야 됩니까? 아닙니까?
그런 거는 아니고요.
네네.
그런 거는 위에도 다 이 그늘막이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네. 네네.
이 조립품, 그러니까 태풍이 왔을 때도 접고, 그 다음에 이동이 가능한 바퀴가 탈부착이 가능한 탈부착된 이 바퀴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신고 허가 이런 거는 안 해도 됩니다.
네. 네네. 아, 안 해도 됩니까?
예.
그러면 그 이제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의 이제 특성을 크게, 저도 이런 제품을 사실 처음 봤어요. 그래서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걸 뭐 이렇게 태양을 갖다가 가리는 건데 이게 이동이 가능한 거죠.
예.
올렸다 내렸다.
예, 올렸다 내렸다 이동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사실은 비바람 강풍에는 이걸 갖다 접었다 폈다 할 필요가 없고요.
네, 네. 네. 네.
비바람 강풍에는 오히려 세탁이 되니까 딱 펴놔면 되고, 그리고 태풍이 왔을 때만큼은 접어 있는 걸로, 예, 태풍이 왔을 때만 접으면 됩니다.
네, 네. 네, 네. 아, 태풍이 왔을 때 접을 수 있고, 그런, 이게 보니까 모델별로 보니까 사이즈도 틀리고 무게도 틀려가지고 가격은 다 다릅니다. 그래서 보니까 여기 최고의 창조 공항, 뭐 최상의 인테리어 이렇게 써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봐도 너무 혁신적인 제품이고 아주 이게 무슨 단순히 공장에서 찍어낸 제품이 아니라 하나하나 손이 가는 어떻게 보면 공예 작품 같습니다.
공예 작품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네네,
솔직히 공예 작품을 맞고요. 그리고 위에는 보면 천연 대리석을 갖다 올렸고,
그렇습니다. 여기 대리석이죠, 이게.
예, 천연 대리석입니다.
천연, 와, 천연 대리석이네요.
예, 천연 대리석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 골재는 아주 두꺼운 아연강으로 사용해가지고 3.2D 파이프 두께를 사용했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견고하고 야무고, 그 다음에 세월이 아주 오래 가더라도 약간의 부식이 된다 하더라도 녹물이 나오지 않는 아연강 각간을 사용했습니다.
네네네. 네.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붕은 샌드위치 판넬에 에코롤 싱글을 갖다가 입혔게 되면서 건축 자재를 사용한 이 장점이 있습니다. 예, 건축 자재를 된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여름에 하지 방향으로 해가 들어오는데 아무리 비싼 정자라도 해가 차단을 하는 게 없는데 우리 제품은 차단을 할 수 있는 이 시스템화 되어 있습니다.
네네네네. 아, 이렇게 내리네요. 네.
그리고 겨울이 되는 것 같으면 동지 방향으로 해가 들어오게끔 구조상 해가 잘 들어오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네. 네네네.
그리고 그늘막 각도는 필요하는 자기 취향에 따라서 다 45도 각도가 다 조정이 가능하게끔 됐고요. 네 군데 다.
네.
그리고 필요로 하는 것 때문에 여기도 직선으로 내려오선 차광망을 차단 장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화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옥상이라든지 그 다음에 정원이 잘 조성되어 있는 쪽에다가 안착만 잘 하시면 그 재산 업그레이드 된다고 저 장담을 <laughs> 합니다.
네, 보니까 이거는 인테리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야외 인테리어 제품이다.
예, 예. 그리고 우리 보면 뭐 최고의 창조 공간, 최상의 인테리어 경관, 이거 틀린 말이 아닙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이거 너무 멋지시고, 이거를 개발하는데 몇 년이나 걸리셨어요?
아, 이거 개발한다고 소비자들 감동하게 만든다고 한 4년 걸렸고요.
네.
개발비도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보람을 느끼는 것은 제 머리 위에 머리털이 좀 빠졌는데도 굉장히 보람을 느끼면서 지금 소비자들이 만족하는 걸 보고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아주 반응이 매우 좋은 것 같아요.
예.
보니까, 와, 이게, 저도 만약에 농촌에서 산다면 이걸 하나 사다가 설치해가지고, 생활하고 싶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 예.
도시,
이거는 2차 관리비가 첫째 안 들어간다는 게 장점입니다.
네네.
물수건을 가지고 닦으면 깨끗해지고 자동차 세차하듯이 닦아만 주면 깨끗하니까 2차 관리비가 안 들어가는 게 장점이고요.
네. 네네. 네. 네.
깔끔하고 심플하고 정말로 제가 만들었지만은 아주 멋진 제품입니다.
네. 네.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네. 아주 사장님께서 아주 노력을 많이 하셔가지고 보람을 가지고 소비자들에게 이걸 소개한다고 하는 것이 아주 저로서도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사장님 끝으로 전국에 있는 소비자들에게 이제 인사 말씀을 좀 해주신다면?
예, 안녕하세요. 저는 기계산업을 거의 한 40년 동안 해왔던 김자 숫자 김수리라는 사람이고요.
네.
저희가 사업자 등록증을 내갖고 사업을 시작한 지는 거의 38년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갱공업 기계라든지 우리나라의 제조 기계의 흐름이 중국으로 베트남으로 다 빠져나가다 보니까 제가 살기 위해서 60이 넘어가 환갑 진갑 지나가지고 제 모든 것을 바쳐가지고 제 제품을 한번 남기고 싶다는 그런 자부심을 갖고 제가 만드는 이 퍼걸러입니다.
필생의 작품이시네요.
퍼걸러니까 정말로 제가 제 혼을 불어넣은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거 소비자분들한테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이 제품입니다.
네, 네. 네네. 네네.
그리고 그늘막이 돼가 있는 이 여기에 뭐 좀 부식이 안 있겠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천만의 말씀.
네.
스테인리스에다가 필름망을 사용해 가지고 전혀 부식이 없는 그런 제품을 사용했기에 요즘 보면 사거리에 보는 건 또 파라솔 같은 이런 걸 갖다 그늘막을 해놨는데 그 천이니까 믿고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시간이 흐른 후에 이거는 기성품이니까 교체가 가능하고 100% 교체가 가능한 거는 공만 갈아 끼우면 됩니다.
네. 네. 네네.
공만 갈아 끼우면 되고 뭐 걱정할 부분은 하나도 없습니다.
네네.
하나도 없고
그러면 저 그렇게 이상으로 사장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예.